안녕하세요. 제멋대로인 신우와 그런 신우 말고는 안중에도 없는 시부모님 때문에 크게 고생할 뻔한 30대 여성이에요. 남편과는 대학 시절부터 알고 지내던 사이입니다. 언젠가 한번 남편이 술에 잔뜩 취해서 사귀자고 고백을 한 적이 있긴 하지만 술김에 하는 헛소리다 생각하고 귓등으로 흘려들었어요. 남편도 이후로 한동안 그 일에 대해서 말이 없었고요. 서로 어색해지고 뭐 그런 것도 없이 몇 년을 친구로서 편하게 지냈습니다. 그러다 20대 끝자락에 남편이 다시 한번 저에게 사귀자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연인이 되었네요. 당시 남편이나 저나 사회생활을 막 시작했을 때라 사귄다는 말이 무색하리만큼 자주 만나기가 어려웠어요. 하지만 오랫동안 서로를 지켜봐왔기에 서로가 어떤 사람인지 잘 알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어느 다른 연인들과 달리 저희는 연락 문제 같은 걸로 부딪히는 일은 거의 없었습니다. 3년 동안 큰 다툼 없이 정말 잔잔한 호수 같은 연애를 했어요. 사귀는 동안 신우와도 몇 번 만난 적이 있습니다. 남편의 강요나 그런 것 때문은 아니었고 처음 인사를 나누게 된 건 남편의 동네에서 데이트를 하다가 그만 신우에게 들켰거든요. 뭐 꼭꼭 숨어 다니려던 건 아니니까 들켰다는 말도 그렇긴 한데 남편의 붉어진 얼굴과 놀리는 듯한 신우의 눈빛이 잊혀지지가 않네요. 이후로 남편이 저를 신우에게 정식으로 소개시켰고 시부모님도 만나 뵙게 되었지요. 사실 신우는 남편에 비하면 인물이 없어요. 물론 제가 콩깍지가 씌어서 그렇게 보이는지도 모릅니다. 아무튼 남편 말에 의하면 신우가 외모에 대한 컴플렉스도 있고 성격도 소극적이라 자라면서 여러 가지로 애로사항이 많았답니다. 시부모님도 그런 신우의 상태를 알아서인지 불면 날아갈까 아니면 깨질까 아주 그냥 오냐오냐 죄다 받아주신다고요. 그 말을 하던 남편의 표정은 굉장히 못마땅한 눈치였네요. 사귄 지 3년 차가 되던 해 남편이 우리 결혼은 몇 월에 할 거냐는 말로 투박한 프로포즈를 해왔습니다. 저도 결혼을 하게 된다면 이 남자랑 하겠다고 쭉 생각해왔던 차였기에 가을이 어떠냐고 바로 대답을 했어요. 그리고 정말로 저희는 양가 어른들의 축복 속에서 그해 가을에 식을 올리고 부부의 연을 맺게 되었습니다. 결혼하고 첫 해는 신혼을 즐긴다는 핑계로 아이를 갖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 다음 해부터는 아이를 갖기 위해 남편이나 저나 정말 노력을 많이 했어요. 먹는 것 하나도 조심해서 몸에 좋다는 걸로만 먹었고 운동도 규칙적으로 열심히 했지요. 서로에게 스트레스를 주지 않으려고 노력했고 정말로 의학의 힘을 빌리지 않는 선에서 할 수 있는 건 다 했습니다. 하지만 어쩐 일인지 결혼한 지 2년이 다 되어 가도록 임신이 되질 않더라고요. 조금씩 조바심이 들어서 출산 경험이 있는 지인들에게 조언을 구했는데 한 선배가 부끄럽게 생각하지 말고 병원에 가보라고 그러더라고요.
사실 병원 생각을 아예 안 해본 건 아닙니다. 하지만 병원에 갔다가 괜히 안 좋은 이야기라도 들으면 어쩌나 싶어 엄두가 안 났다고 할까요? 남편은 저한테는 아무런 문제도 없을 거라고 문제가 있다고 해도 해결하면 될 일이지 걱정할 필요 없답니다. 그래도 혹시나 친정부모님이나 시부모님이 아시면 어쩌냐니까 제가 원하지 않으면 이야기하지 않다도 된다면서요. 그리고 뒤이어 남편이 자기는 아이가 없어도 된다며 저에게 믿음과 확신을 주려고 애를 쓰더라고요. 그리고 며칠 뒤 다행히도 병원으로부터 저도 남편도 아무런 문제가 없다는 결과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솔직히 기쁘지만은 않더라고요. 아이가 안 생기는 건 두 사람의 스트레스 때문인 것 같다고 하는데 그 이유가 한마디로 너무 두루뭉실하다 보니 황당하기도 하고 어떻게 손을 써야 할지 감이 오질 않았거든요. 그리고 그 무렵 신우에게는 애인이 생겼습니다. 소위 모태솔로였다는 신우에게도 드디어 애인이 생겼다는 사실에 저희 부부도 시부모님도 몹시 기뻐했지요. 얼마 지나지 않아 신우가 저희에게 먼저 애인을 소개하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같이 점심을 먹게 되었는데 신우를 대하는 그 애인이란 사람의 태도가 영 거슬렸습니다. 신우를 부르는 호칭은 야, 너 마치 아랫사람 부르듯 하는 게 기본이었고 어쩌다 신우가 말실수라도 하면 보는 사람 민망할 정도로 무안을 주었으니까요. 그런 대우를 받으면서도 도통기를 못 펴는 신우를 보고 있으니 마음이 편치 않았지요. 결국 참다 못한 남편이 그 애인이란 인간한테 한마디 해야겠다고 하자 신우가 절대 안 된다며 다음 날 신우에게서 먼저 연락이 왔습니다. 자기 나름대로 어제 애인이 보여준 모습에 대해서 해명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 모습이 어찌나 딱하고 안쓰럽던지 한참을 들어주다 결국 저희가 신우에게 그 애인 별로라고 헤어지는 게 낫겠다고 했어요. 그 말을 들은 신우의 반응은 저희가 생각한 것 이상으로 격렬했습니다. 자기 애인이 긴장을 해서 그런 거라며 평소에는 얼마나 자상하고 재밌는 사람인지 저희가 모른다나요. 게다가 카센터를 운영하는 어엿한 사장님이라며 저희 같은 봉급쟁이랑은 차원이 다르다고요. 그러면서 한다는 소리가 자기가 저희보다 잘 살게 되는 게 샘나서 그러냐며 생각해주는 척 쇼하지 말랍니다. 신우가 자격지심도 심하고 그래서 좀 꼬여있는 건 알고 있었지만 그래도 참 저나 남편의 진심을 몰라주니 서운하고 그렇더라고요. 저희는 고민 끝에 시부모님께 연락을 드렸습니다. 시부모님도 신우에게 애인이 있다는 정도는 알고 계셨으니까요. 그런데 시부모님은 오히려 저희가 신우에게 상처를 줬다며 너무 잔인하답니다. 어머님은 당신 딸을 믿는다며 그냥 지켜볼 거라 하시더니 저희한테는 관심을 끄라대요. 시부모님까지 저희를 이상한 사람들로 만드시니 더 말해 뭐 하겠어요? 시킨 대로 관심을 껐지요.
하지만 얼마 후 충격적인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신우가 어머님 폐물을 훔쳐서는 집을 나갔다고요. 경찰에 신고를 했지만 성인이라서 크게 도와줄 수 있는 게 없답니다. 저를 포함해 남편도 시부모님도 할 수 있는 일이라곤 신우가 먼저 연락을 해오기를 기다리는 방법밖에 없었지요. 신우는 친구도 많지 않았기에 수소문을 하는 것도 쉽지가 않았어요. 그렇게 반년 넘는 시간이 흐른 어느 날 어머님으로부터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다급한 목소리로 신우가 집으로 돌아왔는데 상태가 좋지 않다고요. 저나 남편 둘 다 회사에 있다가 급하게 시댁으로 향했네요. 시댁에 도착해서 저희가 본 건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신우가 인물이 없긴 했어도 생기는 있었는데 그 모습이 온데간데 없었으니까요. 일단 병원부터 데려가야겠다 싶어서 저와 남편이 신우를 데리고 집을 나서려는데 신우가 병원에 안 간다며 자기 아이를 내버려 두라대요. 신우 배를 보니 배가 살짝 나온 것이 상황 파악을 하신 어머님은 다리가 풀리신 듯 그대로 주저앉으셨고 아버님마저 정말 드라마에서 보던 것처럼 뒷목을 잡으셨습니다. 남편은 신우에게 생각이 없냐며 화를 냈고요. 제가 신우에게 아빠가 누구냐, 그 애인이란 사람이냐 물으니 그렇답니다. 그 남잔 지금 어디 있냐고 다시 물으니 신우가 닭똥 같은 눈물만 흘리면서 헤어졌다 했고요. 일단은 신우를 쉬게 두기로 하고 남편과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남편과 저는 아직 한참 젊은 신우가 아빠도 없는 애를 낳아 키우게 할 수는 없다고 생각했어요. 이튿날 다시 도착한 시댁에서 저희는 저희의 생각을 이야기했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신우가 정말 노기가 띈 눈빛을 하더니 저희더러 미쳤랸니다. 이 애가 어떤 애인 줄 아냐며 자기 배를 감추더니 애만 낳으면 애인의 마음을 돌릴 수 있을 거래요. 그러면서 저희더러 왜 자기 앞길에 자꾸 태클을 걸려고 하냐입니다. 말이 통하질 않았지요. 시부모님께 어쩌시려고 그러냐 하니 본인이 싫다는데 어쩌냐며 특히 어머님께선 저희더러 그렇게 애가 걱정되면 그 애인이란 사람이나 찾아오랍니다. 불쌍한 신우 가슴에 상처 주지 말라면서요. 그리고 그날 오후 남편과 저는 그 카센터를 찾아갔어요. 사실 신우가 집을 나갔을 때 가장 먼저 찾아갔던 곳이었는데 그때는 그 애인이란 작자가 모른다고 자기도 연락이 안 닿는다고 그랬었거든요. 하지만 저희를 속이고 신우를 데리고 있었다니.
카센터 앞에 그 애인이란 작자가 담배를 피며 나와 있더라고요. 남편이 다짜고짜 멱살을 잡고선 내 동생 어쩔 거냐고 소리를 질렀지요. 그러자 그 애인도 눈치를 챘는지 일단 이거 놓으라며 항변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임신 사실을 알았을 때는 이미 헤어진 이후였고 솔직히 자기랑 헤어진 뒤 신우가 어디서 누구랑 있었는지 자기가 알게 뭐냐입니다. 자기 애라는 확신도 없고 맞다고 해도 자기는 키울 생각이 없다대요. 자기가 수술비를 준다고 지우라고 했는데도 저러는데 자기가 어쩌냐면서 오히려 저희를 이상한 사람들로 몰아갔습니다. 이런 인간을 뭐가 좋다고, 무엇보다 저희가 신우 당사자도 아닌 이상 상황 자체를 어떻게 바꿀 수가 없겠다 싶어서 결국 별 소득 없이 집으로 돌아왔어요. 집에 도착하자마자 어머님께 연락을 드렸습니다. 카센터 남자, 그러니까 신우 애인은 마음이 떴다고 신우를 책임질 생각이 없어 보인다고 솔직히 전해드렸지요. 하지만 어머님께선 그것마저 제 탓을 하셨습니다. 제가 말주변이 없어서 상대를 설득을 못했을 거라나요. 뒤이어 어머님께선 신우랑 오랫동안 이야기를 나눠봤는데 아이를 낳게 두시겠답니다. 당신은 신우 고집을 못 꺾겠다며 남편이랑 저는 그래도 잘 설득해서 수술시키는 편이 좋지 않겠냐고 조심스레 어머님을 설득하려 시도해봤지만 그러면 그럴수록 오히려 저희만 인정머리 없는 사람들이 되어가더라고요. 말이 안 통하면 저희를 나쁜 사람으로 만들어버리는 어머님의 화법에 지겨워서 더는 대화를 나누고 싶지 않았네요. 하지만 진짜 문제는 신우가 출산을 한 이후로 시작되었습니다. 일단 신우는 딸아이를 낳았는데 임신 초에 제대로 못 먹어서 그런지 아이가 저체중이더라고요. 신우는 이 사실에 크게 상처를 받은 듯 했고 이후로 틈만 나면 술을 마시기 시작했습니다. 아이를 보고만 있어도 속이 상한다며 술이라도 먹지 않으면 도저히 버틸 수가 없다 했지요. 처음에는 그래도 맥주를 마시는 것 같더니 언젠가부터는 하루에 소주 한 병은 기본으로 마실 만큼 상황이 심각해져 갔습니다. 무엇보다 애엄마란 사람이 매일같이 취해 있었으니 아이의 안전이 걱정되는 상황이었지요. 그리고 얼마 후 어머님 아버님께서 저와 남편을 시댁으로 부르셨습니다. 보통 평소에 아무 날도 아닌데 오라고 하시면 하실 말씀이 좋은 내용은 아닐 거란 걸 저나 남편 둘 다 알고 있었기에 가는 내내 마음이 편치 않았네요. 도착한 시댁에서 저희는 생각지도 못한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어머님께서 다짜고짜 양손으로 제 손을 꼭 잡으시더니 당신이 정말 부탁하고 싶은 게 있다며 꼭 들어달랍니다. 무조건 들어줘야 한다면서요.
뭔지 말씀부터 해보시라 하니 신우 이야기를 꺼내셨습니다. 그해 저희가 직장에 좀 더 가까운 곳으로 이사를 가려고 알아보던 중이었거든요. 어머님께선 당신이 부족한 금액은 메꿔줄 테니 신우랑 같이 살면 안 되겠냐 하셨습니다. 한마디로 신우는 저희가 맡고 신우 딸은 어머님이 키우시겠다는 소리셨지요. 저는 죄송하지만 싫다고 신우 지금 알코올 중독인데 어떻게 같이 사냐고 대답했습니다. 그러자 어머님께선 저더러 알코올 중독은 무슨 누가 알코올 중독이냐며 당신 귀한 딸한테 말 조심하랍니다. 제가 틀린 말 한 것도 아니고 이러다간 얼떨결에 신우 떠안게 생겼다 싶어서 막말로 어머님께 욕을 처먹더라도 한 대 맞게 되더라도 할 말은 해야겠다 싶더군요. 하루라도 술 없이는 못 버티는데 그게 알코올 중독이 아니면 뭐냐고 제가 따졌어요. 그러자 이번엔 어머님께서 남편을 향해 넌 어떻게 생각하냐고 물으시더군요. 남편이 아무 말도 안 하자 여동생이 알코올 중독이라는 네 마누라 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며 이번엔 소리를 지르셨지요. 그러자 남편은 자기가 보기에도 지금 신우가 이상하다며 일단 어디 가서 상담을 받아보라고 하대요. 그러면서 어머님께 제가 좋다고 해도 자기가 싫다며 같이 사는 건 안 될 소리라고 딱 선을 그어주었습니다. 직장 생활하는 것만으로도 바쁘고 힘든데 상태 안 좋은 신우 뒤치다꺼리 할 생각은 조금도 없다면서요. 그러자 어머님께선 너넨 참 인정머리도 없다며 꼴도 보기 싫다 하시대요. 이후로도 저희는 어머님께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 신우를 전문기관에 보내자 했으나 그럴 때마다 돌아오는 건 피도 눈물도 없는 것들이라고. 저도 남편도 사람인데 아무리 좋은 뜻으로 이야기를 해드려도 돌아오는 건 욕뿐이었으니 기분이 좋을 리 없었지요. 그러다 얼마 전 정말 제대로 일이 터졌습니다. 신우가 그 카센터 하는 애인한테 얻어맞았거든요. 도대체 어쩌다 거길 가서 맞고 왔나. 사정을 들어보니 그 애인이 결혼한다는 소식을 신우가 들었던 모양이에요. 신우는 술에 있는 대로 취해서는 그 카센터에 찾아갔고 같이 죽자며 횡포를 부렸답니다. 급기야 거기 대져 있는 차들을 발로 차고 옆에 있던 망치로 망가뜨리고 그러다 그 애인한테 신우가 붙들렸고 신우가 그 애인 얼굴에 침을 뱉었다네요. 침 맞은 그 애인도 질세라 신우를 때렸다는데 그만 신우 어깨가 골절이 된 거지요. 어머님께선 저희 남편더러 오빠가 돼가지고 가만히 보고만 있을 거냐며 당장이라도 쫓아가서 그 인간 머리통을 깨놓으랍니다. 어이가 없었지요. 막말로 누구 집 말아먹을 일 있나. 다행히 남편이 먼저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냐고 그러니까 무슨 좋은 꼴을 보겠다고 거길 쫓아갔냐며 싫다고 했어요. 신우도 잘한 거 없다고.
그러자 어머님께선 네가 무슨 판검사냐고, 누가 너더러 잘잘못 따지랬냐, 네 동생이 맞고 왔으니 가서 한 대 패주라는데 그게 그렇게 어렵냐고. 어머님 심정도 이해를 못하는 바는 아니었지만 그 흙탕물에 남편더러 발을 담그라고 할 순 없었네요. 서로 감정이 격해질수록 오가는 대화도 주제를 벗어나더니 급기야 그 불똥은 저에게로 튀었습니다. 어머님께서는 모두가 한 가족인데 왜 신우에 대한 책임은 항상 당신 몫이냐며 이젠 못해먹겠다 하시대요. 그러더니 뜬금없이 저더러 이제부터 신우 딸은 제가 키우랍니다. 황당한 제가 전 싫다고 하니까 왜 애 갖고 싶어 하지 않았냐고 이참에 한번 키워보라고 그러시더군요. 임신이 안 돼서 속상해하는 거 뻔히 아시면서 어떻게 저런 말씀을 하시나 싶어 정말 야속하고 어이가 없었지요. 그때 남편이 어머님께 진짜 왜 이러시냐며 소리를 질렀습니다. 신우가 저렇게 살게 된 게 이 사람 탓이냐며 왜 엄한 사람한테 화풀이를 하시느냐고 따지더니 신우가 저렇게 된 건 어머니 아버지가 똥인지 된장인지 분간을 못해서 그런 거라대요. 남편과 제가 번번이 신우가 잘못된 길로 가려는 걸 막으려 했는데 어머님이 방해하지 않으셨냐고, 그래놓고 왜 이제 와서 우리한테 책임을 떠넘기시냐며 크게 화를 냈어요. 신우더러 애 낳으라고 저 따위로 살라고 이 사람이 칼 들고 옆에서 협박이라도 했냐며 어머니 딸 문제이니 어머니가 알아서 하시라고 딱 잘라 말하대요. 그러자 이번엔 아버님이 나서서는 남편더러 자식 새끼가 부모한테 말을 그따위로 하냐며 우리 딸이기만 하냐, 네 동생이기도 하지 않냐. 그런데 너는 어떻게 그렇게 선을 끊냐. 서운하다 서럽다 내가 너를 그렇게 키웠냐. 저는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발만 구르고 있었어요. 남편 말이 다 맞는 말이었지만 시부모님 속도 상하겠다 싶어서. 하지만 그렇다고 제가 신우나 신우 딸을 어떻게 해줄 수는 없었으니 남편 뒤에서 가만히 있었지요. 그런 저를 발견하신 어머님께선 당신 아들이 그러니까 남편이 저를 만나기 전에는 가족들한테 얼마나 잘했는지 알기나 하냐며 남편이 냉정해진 게 다 저 때문이라대요. 그런 어머님의 이야기를 들은 남편이 도저히 말이 안 통한다 싶었는지 한숨을 크게 내쉬고는 저더러 가자고 하더군요. 어머님 아버님껜 당분간 연락하지 말라고 하면서요. 아무리 여동생이고 부모님이어도 자기 가정을 힘들게 한다면 가까이 할 수 없다고 그 말을 남기고 저희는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이후로 한참의 시간이 흘렀는데 저희는 연락하지 않고 지내고 있어요. 남편이 보여준 태도를 생각하면 마음이 든든하지만 동시에 부모 자식 간 사이에서 내가 이래도 되나 싶어서 머릿속이 복잡한 게 사실이에요. 그래도 당분간은 남편에게 믿고 맡겨두려고 합니다. 솔직히 시부모님과 남편 사이에 어설프게 끼어들 엄두도 안 나고요. 당분간은 남편과 제 인생에만 집중하고 그렇게 무던히 지내보겠습니다. 그러면 아기 천사도 안심하고 저희를 찾아올지도 모르잖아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